안녕하세요. 다기능성 유기고분자 실험실 소속 응용화학공학과 장준순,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고성능 유연 열변색 히터입니다.
홍나래입니다.
Electric 히터는 두 가지 구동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첫 번째는 디씨 heating 구동 방식으로, 두 번째는 에이씨 heating 구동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현존하는 대부분의 히터들은 디씨 heating 구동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그 중에서도 Joule heating 방식을 주로 채용하는데요. Joule heating 방식은 물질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저항에 의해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성 저하, 열 분포의 불균일성, 연신 시 온도 저하 등의 문제 등이 발생합니다. 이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케이스는 보시는 것처럼 전기장판의 화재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디씨 heating 구동 방식이 아닌 에이씨 heating 구동 방식으로 작동되는 히터를 개발하였습니다. 강유전체 위아래로 전극을 부착하는 dielectric heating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항이 아닌 분자 마찰 또는 유전 손실로 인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아래 보이는 식과 같이 유전 손실과 유전 상수를 높여 히터의 발열 성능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stretchable thermochromic 히터는 크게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유연하며 저전압에서 구동이 가능하고 온도별 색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구현하기 위해 첫 번째, 피브이씨 겔에 디비에이와 propylene carbonate와 ethylene carbonate를 첨가하여 유전 손실과 유전 상수를 높였습니다. 두 번째, 피브이씨 겔에 열변색 소자를 첨가하여 온도별 색을 구현하였습니다. 세 번째, benzophenone 스프레이 코팅 처리를 통해 피브이씨 겔에 하이드로겔을 부착하였습니다. 전기적 및 기계적 특성을 평가하여 저전압에서 구동이 가능하며 유연한 히터를 만들기 위해 피브이씨 겔의 조성을 최적화하였습니다. 최적화한 비율로 제작한 히터가 목표했던 것과 같이 매우 높은 투명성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삼백오십 볼트에서 낮은 전압에서 육십 도의 온도까지 발열되는 등 뛰어난 발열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strain이 삼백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stretchability가 뛰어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삼백 퍼센트까지 늘어났을 때에도 히터가 고르게 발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명한 히터에 열변색 소자를 첨가하여 온도별로 색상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삼십오 도에서는 분홍색, 사십 도에서는 보라색, 육십 도에서는 회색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피브이씨 겔에 디비에이와 피씨이씨를 첨가하여 유전 손실을 향상시켰고 이를 통해 발열 성능을 향상시켰으며 제작한 히터의 stretchability 측정을 통해 삼백 퍼센트 strain까지 늘어나는 유연함과 안정적인 발열 성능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온도가 승온함에 따라 분홍, 보라색, 회색으로 색이 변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히터는 산업 분야, 안전 분야, wearable device 등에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희가 제작한 히터의 네 가지 특성을 활용하여 피부에 부착하여 온도를 확인하며 조절할 수 있는 열치료 패드, 고온의 환경에서 온도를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안전 스티커 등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고성능 유연 열변색 히터의 개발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